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도경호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연도경호 오, 연도경호 교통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도경호 교통관리를 하는 목적은 뭘까요? 이거는 대상자가 탑승한 차량의 안전을 도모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차량이 정지하지 않은, 즉 무정차 상태에서 원활하게 도로를 이동해 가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원활한 소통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목적지에 정확한 시간에 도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도를 이동하면서 또는 행사장에서 차량으로 인해 가지고 혼잡이 일어난 걸 방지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연도경호 교통관리 삼 대 원칙은 중요합니다. 에스티피 원칙이라 부릅니다. S는 스피드의 약자입니다. 지정된 속도로 관리한다. 그 무슨 말이냐? 경호처에서 오늘 도심지에서 속도를 팔십 킬로미터 유지하라 하면 팔십 킬로미터 속도를 유지할 만큼 신호등을 그렇게 제어해 줘야 됩니다. 교통요원을 그렇게 배치해야 됩니다. 제가 고속도로에서 그 옛날에 대통령 경호 선구차를 해본 적이 있는데 선도차 백육십 킬로미터로 유지하게 해서 고속도로에서 백육십 킬로미터로 무조건 달려갔습니다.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게 스피드 관리입니다. 두 번째는 신호개방 또는 순간통제 시점입니다. 예를 들면 신호대가 여러 개 있다고 가정하면 동시에 모든 신호대에 녹색불을 만들면 교통 불편이 너무 가중되겠죠. 시민의 불편이 가중됩니다. 그러니까 신호대 세 개 또는 네 개 전방에서 통과했다. 그러면 내 신호대 올 때까지는 몇 시, 몇 초 걸리겠구나. 그래서 거기 맞춰서 신호를 착착착착 연동식으로 신호를 바꿔주는 거예요. 녹색으로. 그 타이밍, 신호를 잡는 타이밍이죠. 순간 통제 시점, 이게 타이밍 T입니다. 이걸 잘못 잡으면 안 되죠. 그래서 수도 없는 반복 연습, 예행 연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교통, 교통관리가 필요한 주요 지점을 확보하는데 그 지점이 바로 pinpoint입니다. 핵심적인 주요 핵심 요소, 어, 지점이라는 뜻이죠. 그걸 확보해야 됩니다. 주요 지점은 주로 사거리, 삼거리, 오거리가 주요 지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티피 원칙은 속 스피드, 타이밍, pinpoint. 자, 연도 교통관리 삼 대 원칙 알아두시고요. 자, 연도 교통관리 기본 요령 또는, 어, 기본 방침 또는 관리 요령 보겠습니다. 제대 행렬은 기준에 의한 차로 확보와 신호기 개방으로 무정차 통과가 원칙입니다. 기준에 의한 차로 확보란 말은, 말은 예를 들면 오늘은 편도 오 차로 중에서 삼 개 차를 확보해라, 이 개 차를 확보해라, 전차로를 확보해라, 이 정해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신호기를 개방해야 되죠. 최소한 도로폭이 넓은 차로에서는 또 상황에 따라서 이 개 이상 차를 확보해라, 뭐 이런 것들이 기준에 의한 차로 확보입니다. 그 다음에 과잉 통제를 지향해서 최단시간 통제를 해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시민의 불편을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하위 차선, 예를 들면 오 개 차로 중에서 진행방향 오 개 차로 중에서 일, 이, 삼 차로 간다. 그러면 사 차로, 오 차로는 보통 차량을 정상 소통시키는 거죠. 그 다음 반대 방향 차선도 정상 소통시키고, 그러면 시민의 불편이 줄어들겠죠. 이게 가행통제 지향입니다. 그 다음에 돌출 차량이 발생했을 때는 경호 차량으로 충돌해서라도 제지해야 됩니다. 사고를 이럴 때는 사고를 내서라도 막아야 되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평상시엔 사고를 내면 안 되지만 돌, 돌발 상황일 때는 사고를 내서라도 제지해야 된다. 그 다음에 교통차단 위급사태를 대비해서 항상 비상 예비 통로, 예비 차로를 확보해야 됩니다. 빠져나갈 수 있는, 도망갈 수 있는 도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행사장 및 연도 취약지점의 구급차, 소방차 등을 항상 대기 조치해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자, 요거 중요합니다. 단계별 우회 조치 보겠습니다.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인데 일 단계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조치입니다. 대형 차량이나 위험물 적재 차량 같은 것은 예를 들면 이렇게 주도로가 있는데 여기 경호 대상 차량이 이동한다고 가정하면 대형 차량이나 위험물 적재 차량은 미리 먼 거리 우회해 가지고 돌려서 들어오도록 해야 됩니다. 대상 차량이 지나갈 때까지 우회한 차량, 우회한 도로에서 위험물 적재 차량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원거리 우회 조치 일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중간교차로에서 우회 조치한단 말이에요. 승용차인데 예를 들면 도심지에서 팔십 킬로미터 달리면 승용차는 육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밖에 못 달리죠. 그러면 추월 당하기 때문에 승용차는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짧은 거리에서 우회 조치, 중간교차로에서 우회 조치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단계 우회 조치는 측방 우회 조치인데 예를 들면 대중버스 같은 거는 우회 조치 못 시킨다 아닙니까? 그러면 도로의 측방으로 보내가지고 예를 들면 바깥차로로 보내서 천천히 가도록 한다. 이게 측방 우회 조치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단계별 우회 조치인데, 자, 일 단계 원거리, 이 단계 중간교차로 우회 조치, 삼 단계 측방인데, 자, 그냥 알아두십시오. 일 단계는 위험물, 대형버스, 위험물 대형 차량, 출라 같은 거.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승용차, 삼 단계는 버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십시오. 일 단계 위험물 차량, 대형 차량이다. 삼 단계가 버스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연도 경호, 연도 경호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아봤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위기상황 대응 방법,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발상황 대응밖에 없으니까 경호학, 경호 자유는 거의 끝나갑니다. 자, 끝나가니까 조금 더 참고 열심히 해봅시다. 자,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